장터 명물로 통하는 남매는 5남매 중 셋째와 넷째. 10살 터울의 누뚱이 여동생까지 형제 중에서는 성구 씨가 유일한 청일점. 2살 터울에다 바로 이 누나다 보니 어릴 적부터 둘은 친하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울 유별난 남매였다.
땀 흘린 물수건이라 깨끗이 빨아서 비누의 향기를 느끼며 또 닦으라고. 그래서 빨아다 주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런 걸 해주니까 동생이 옆에서 저를 보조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잔심부름. 물이 먹고 싶은데 자기가 외출을 못 할 때는 마트에 가서 물도 사다 주고, 뭐 때로는 머리가 아프다고 하면은 가서 약국이라도 가서 약이라도 사다가 먹여야 말도 하고, 하루 종일 말하는 직업이라 머리가 되게 많이 아픈가 봐요.
종일 서서 장사하는 동생이 얼마나 힘든지 함께 있는 소라 씨는 누구보다 잘 안다.
널어놔야 그 쓰는 거니까.
깨끗해진 수건에서 누나의 마음이 느껴진다.
애기 너무 이쁘게 생겼어.
다 똑같아요. 100g에 그냥 위에 불 수 있죠.
예고도 없이 새찬비가 장터를 급습했다. 안 그래도 복잡한 장터는 더욱 어수선해지고 비가 내리는 와중에도 성구씨네 과자 좌판엔 사람들로 가득하다.
먹고 가는 거니까 실컷 드시고요. 어따 뜨거, 어따 뜨거, 어따. 자, 실컷 드시고요.
장터 사람을 과자 좌판으로 불러 모으는 이유가 뭔가 했더니 방금 구워낸 따끈따끈한 과자.
자, 맛보고 가는 거니까, 자, 먹는 거 가는 거니까 실컷 드시고요.
과자 굽는 냄새가 비를 타고 장터 안을 활보한다.
굽는 냄새가 있어가지고 손님들이 오히려 더 여기는 빵을 굽네 하시면서 더 오시게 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또 즉석으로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는 손님들이 더 좋아하시고요. 무조건 많이 먹어요.
성구 씨가 오늘 구운 과자는 대박! 굽기가 무섭게 팔려나간다.
그게 내 작품이요. 그 빵이 계란이 좀 많이 들어가서 꼬석꼬석해요, 그게. 예, 덜 달아서 진짜 그 드시는 분들 많이 먹어요.
달지 않으니 금방 질리지도 않아 평소 과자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한 봉지씩 사간다.
어디서 무엇을 어떤 기계로 만든다는 건데요?
오븐기 있어요, 앞에 보면.
말 기가 막히네.
<laughs> 기가 막.
오늘의 히트 상품인 성구시표 과자는 팥앙금에다 계란 그리고 물을 넣어 골고루 반죽한 뒤 하룻밤 숙성을 시켜 만든 맛있는 과자다. 밀가루도 방부제가 들지 않으니 오늘 전부 구워 팔아야 한다. 쉽게 눅눅해지는 더운 여름날에도 과자를 파는 성구 씨. 오븐기까지 출동시켜 과자를 굽는 열혈 장사꾼이다.
맛있어요. 부드럽고 맛있죠?
한여름에 과자 장사라니 같은 장사꾼이 보면 무모한 도전이라 하겠지만 성구 씨는 여름을 3번 보내면서 여름 장사에 대처하는 노하우를 몸으로 배웠다. 언제 내릴지 모를 비를 피하는 방법을 알게 된 것도 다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다. 구운 과자가 동이 나는 동안 비가 그쳤다.
그냥 가면 서운하니까 많이 먹어요. 실컷 드셔봐요. 맛보고 하는 거니까.
드셔보세요. 맛보세요. 실컷 드셔봐요. 엄마!
장터에 반가운 손님이 왔다.
아, 우리 딸 귀여워 죽겠네, 내 새끼.
아들,
보민이.
비 와서 못 나올라는데 이제 비가 그치네. 그래서 오고 싶어서 한번 나와봤어요. <laughs> 오미자.
오미자, 좋다, 오미자. 엄마가 이런 걸 자주 해다 줘요. 냉커피라든지, 아니면 부침개, 이런 거. 여름에 이렇게 좋은 게 없어. 엄마부터 한 잔.
조금 넣고 많이 먹어도 되니까.
한 잔 마시고. 이거 엄마 성구도 줘야 되겠다.
맛있어.
끼니도 제때 챙겨 먹지 못하고 고생하는 남매가 늘 걱정이 되는 어머니는 익산에서 장사를 할 때면 가끔 장터로 나와보신다. 7년 전 사고로 거동이 불편한 어머니는 장사 나가는 소라 씨를 대신해 외손녀 보민이를 돌봐주고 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눈치 보지 않고 한 줌의 과자를 맛볼 수 있는 넉넉한 과자 자판. 26세 젊은 청년은 오늘도 과자 봉지에 추억은 한 되, 인심은 한 마를 넣고 다음 장날에도 만나기를 기대한다.
보다가 또 드세요. 야, 씨. 기다려봐요.
상인들이 하나둘 장터를 떠날 채비를 하고 성구신의 과자 자판도 이제 문 닫을 준비를 한다.
아니야. 제대로 진짜 물건 오늘 깔았네요. 원래 아침에 물건을 깔 때 제가 좀 푸짐하게 물건을 깔죠. 왜냐면 이제 사람들도 먹는 시각이 있으니까 푸짐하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저녁 때 물건이 안 팔리게 되면 이 박스에 안 들어가요. 근데 이게 최고 큰 박스인데 오늘 과자가 넘치는 박스가 없이 다 박스 안에 들어가네요. 그래도 오늘 많이 팔았죠? 기분 정말 좋네요, 오늘.
쏟아지는 비와 내리쬐는 태양을 종일 가렸던 천막을 접으면 고단했던 남매의 하루도 저물어 간다.
종일 쉴 새 없이 즐거운 장사를 마친 남매. 장사의 기쁨을 맛보는 시간이다.
지금 진짜 뜨거운 여름이잖아요. 8월. 이 시기에 과자 장사한다는 게 참 무리인데 그래도 많이 팔았죠. 많이 팔았습니다. 매출은 비공개.
몸은 천근만근이지만 마음은 새털처럼 가벼운 하루다.